이천이십오 년 팔 주차 상리 칠 구역 구역예배 영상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칠 장, 제목은 비둘기같이 온유한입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주제 말씀은 만민에게 부어지는 성령이며 성경은 요엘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이십팔 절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이십구 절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삼십 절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삼십일 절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삼십이 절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임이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요엘서는 이스라엘의 심판 이후에 주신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을 때 그들에게 심판을 말씀하셨지만 그 심판은 영원한 심판이 아니었습니다. 요엘 선지자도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리라고 예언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그들에게 다시 회복의 날이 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어린아이에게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꿈과 비전을 가지고 새로운 미래를 꿈꿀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예언이 사도행전 이 장의 성령 강림 사건으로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이 성경을 쓰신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 알아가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를 안다면 우리는 결코 성경을 멀리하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구원과 은혜로 가득한 하나님의 심오한 메시지는 그리스도인에게 가슴 벅찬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의 꿈은 야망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꾸는 꿈이어야 합니다. 누구나 꿈을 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꿈이 인간의 욕심에서 출발한다면 야망이 되고 그 꿈을 이룬다 해도 자기의 영광으로 그치고 맙니다. 창세전에 언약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완성하셨고 완성하셨다라는 보증으로 성령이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게 내려오는 사건을 성령 세례라고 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감겼던 눈이 떠지는 사건, 복음을 믿는 자, 즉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한 모든 사람은 그 순간 성령 세례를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꿈은 성령 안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꿈을 꿀 때 그것이 비전이 되고 사명이 됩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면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과 함께 일하셨고 팔십 세의 모세와 함께 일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죄와 허물로 죽어있던 우리에게 뚫고 들어오시는 것을 성령 세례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한 몸이 이미 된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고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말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자랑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성령을 받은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천 년 전 골고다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진 한 성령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확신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는 못 박힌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이십삼 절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이십사 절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다른 사람에게는 미련한 것이나 그리스도인에게는 객관적인 구원의 확신이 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한 가지 이상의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도 아름다운 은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소중하고 중요한 것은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 흐르는 물, 하늘의 태양과 빛, 숨 쉴 수 있는 공기, 낮과 밤, 이런 보편적인 것들입니다. 이 중에 하나만 없다면 우리는 죽을 수 있습니다. 모두에게 주셨는데 너무도 당연하다고 생각하니까 감사하는 마음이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정한 사람에게 특정한 목적으로 성령을 주지 않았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분을 바라보는 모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 속으로 깊숙이 파고드는 것이고 나이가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모두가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로 꿈을 꾸는 것입니다. 우리 꿈은 궁극적인 목적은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각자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꾸지만 그 꿈의 궁극적인 목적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누구나 일하는 일터와 직장, 어느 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처럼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누구를 위해 살고 있습니까? 나 자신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숙식을 함께하고 있는 남편과 아내입니까? 아니면 자식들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그런 것 말고 궁극적 목적을 말하는 것입니다. 죄와 허물과 죽음으로부터 나를 건져내셔서 나의 삶에 간섭하시고 천국과 지옥을 알게 하시고 오른편과 왼편을 알게 하신 그분을 위해 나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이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것은 만민에게 부어주신 성령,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성령이 충만한 삶입니다. 우리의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시기와 멸시보다 용서와 사랑이라는 열매를 맺히게 하는 것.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맺혀져야 할 열매들입니다. 그러한 열매가 그릇에 가득 담겨져 흘러 넘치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내는 상리 칠 구역 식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봉헌 찬송은 찬송가 백구십일 장, 제목은 내가 매일 기쁘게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하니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